오늘 방송은 후크 문장이 되겠습니다. 서론의 첫 번째 문장이 바로 후크 문장이 되겠죠. 사람들은 대화를 하거나 토의를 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연설을 할 때 첫 문장이 바로 후크 문장인데, 그때 청중이나 독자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말 한마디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 말 한마디가 바로 전체를 성공적으로 갈 수 있는지 여부를 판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후크 문장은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효과적인 서론 시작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후크 문장은 항상 독자의 관심을 끌기 위한 한 문장으로 작성이 됩니다. 여러 문장을 제시할 때 독자들은 혼란이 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단일 문장으로 제시하는 것이 바로 요체가 되겠습니다. 즉 관심 유도 문장으로 서론의 첫 문장이 되겠죠. 이것은 독자의 관심을 끌고 글을 계속 읽고 싶게 하도록 독자들을 이끌어 나갑니다. 훌륭한 후크 문장을 작성하는 열쇠는 독자의 관심과 설득력 있는 시작 진술이나 질문을 브레인스토밍으로 창안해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재미있고 강력한 후크 문장을 만드는데 권장하는 방법과 회피해야 될 사항들을 표로서 살펴보겠습니다. 권장할 사항으로서는 충격적인 사실, 일화, 질문, 짧은 요약, 인용이 되겠고, 회피해야 될 사항들은 상투적인 문구, 사전적인 정의, 일반화, 모든, 항상, 이러한 포괄적인 진술, 그리고 장황한 배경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논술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후크 문장의 유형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자의 관심과 설득력 있는 서론의 첫 부분은 흥미롭게 만들어서 독자가 논술을 읽는데 관심을 갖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독자의 관심을 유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논술 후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후크는 독자의 관심을 끄는 논술 시작 부분의 글로 독자의 호기심을 자극해야 합니다. 논술을 읽는 사람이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궁금해야 합니다. 독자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아이디어를 브레인스토밍으로 창안하거나 적절한 후크의 유형을 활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논술 주제가 무엇이든 매력적인 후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후크의 중요한 일은 독자들이 글쓴이의 논술을 읽고 싶어 하도록